안녕하십니까. 미주에 계신 성도 여러분. 오늘도 교과 나눔 시간에 함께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월요일, 말씀의 제목은 우주적 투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그리고 죄 문제를 놓고 결정하셔야 했던 이 우주적 큰 이 쟁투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의 죄들을 해결해 주셨사오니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여, 바로 그 예수님 그 길 오늘 우리도 함께 따라가 승리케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처럼 모든 시험도 이 땅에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제목은 우주적 대쟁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범우주적으로 가장 치열했던 싸움을 들라면 무엇을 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단연 십자가 사건일 것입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참패를 경험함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내어 쫓기는 신세가 되었고, 이제는 자신이 이 땅의 왕인 것처럼 예수님을 조종하려고 행세하고 있습니다. 그 싸움의 최정점이었던 곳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줄곧 예수님을 죽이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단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이제 드디어 십자가에서 죽일 수 있는 순간이 왔음에도 왜 사단은 불안해했을까요? 십자가를 받아들이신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유혹하는 사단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끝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0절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경험하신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께서 하나님께 왜 자신을 버리셨는지 묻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장면은 예수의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생애에서 가장 큰 고통을 경험하신 것은 언제였는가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이 아버지께로부터 분리된다고 하는 그 생각을 가졌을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분리, 불안, 장애라고 하는 의학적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불안이 나이에 비해 심해서 일상생활에 심각한 장애를 초래하는 질환이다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분리불안 장애의 유병률은 아동 청소년의 경우 4% 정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7세에서 8세경에 가장 많이 흔하게 그리고 빈번하게 발생하는 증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원인이 무엇일까요? 분리불안 장애가 있는 가정은 대개 가족들 사이의 관계가 지나치게 유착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과잉보호하고 아동은 부모에게 의존적이고 부모의 사랑을 지나치게 갈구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아이의 타고난 기질과 관련될 수 있겠지요. 가족 내에 불안장애가 있는 경우 더 흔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 자신이 불안하여 아이와 떨어지는 것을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거에 경험한 가까운 친척의 죽음이나 부모의 질병, 그리고 어린아이의 신체적 질병이나 혹은 이사, 혹은 입학, 전학과 같은 여러 스트레스가 이 문제의 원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집을 떠났기 때문에 부모로서 아이들이 늘 함께 있다가 떨어짐으로 그에 갖는 걱정과 불안한 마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자주 전화를 하고 또 전화를 아이들에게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일종의 분리불안 장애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어두움에 쌓여 세상 모든 죄와 수치, 정죄를 짊어지시고 아버지의 사랑의 임재에서 분리된 예수님은 평생 동안 그분께서 아버지와 가졌던 관계에 의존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온전히 의지하는 삶을 통해 죄악의 때나 혹은 모든 것이 좋을 때에도 곧 십자가에 달리시는 때를 위해 준비하신 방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그분을 둘러싼 모든 환경이 하나님을 의심하도록 선동할 때에도 변함없이 아버지를 신뢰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때에도 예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시대소망 756페이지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표면상으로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리스도께서는 무서운 암흑 가운데 인간이 마셔야 할 고통의 잔을 남김없이 마셨다. 그분은 이제까지 그분에게 주셨던 아버지의 간합하심의 증거를 의지하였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승리자가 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 믿음을 분명히 우리가 보기는 목적 소유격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13절에서 말하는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같은 의미인 예수에 대한 믿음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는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그리고 지키다라고 하는 이 말, 바로 이 단어는 헬라어로 텔레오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집니다. 그래서 지키다라고 하는 말의 그 뜻은 유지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믿음을 가졌으니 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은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충성하는 의미로 이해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구절은 마지막 때의 성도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충성이 초래한 혹독한 박해의 압제하에서도 그들로 순종할 수 있게 해주는, 그리고 그 순종을 지탱할 수 있게 해주는 믿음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시대의 사단적 삼위가 대적하는 바로 이 계시록 12장 17절에서 여자의 후손의 남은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저항하거나 항거하지 않고 인내하며 견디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악한 삼위의 편에 서서 사단에게 충성과 복종을 하는 최후의 위기 때에 바로 마지막 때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거짓 사상들에 의해 농락되고 종교 동맹에 의해서 공격받고 국가 권력들에 의해서 위협을 받을 때 그들의 충성에 확고하고 불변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변함없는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그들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충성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여러 그들에게 오는 손실과 육체적 고초를 심지어는 죽음까지라도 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시는 순간에도 아버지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보면서 그 믿음을 우리도 가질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믿음은 너무나도 깊고 확고하고 충실해서 우주의 모든 마귀와 이 땅의 어떤 시련도 그것을 흔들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수 없을 때 믿고 이해할 수 없을 때에 신뢰하고 붙잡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부여잡고 매어달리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의 믿음은 그 자체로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고 미래에 있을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일지라도 우리를 이끌어 줄 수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짐승의 표가 시행될 때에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최고로 경배하게 하고 그리고 확고하게 견디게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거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바로 예수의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소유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에 충실하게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이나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며 우리는 굳건하게 예수 믿음 안에 거하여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준비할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경험하는 모든 시련을 믿음으로 견딘다면 우리 삶의 귀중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일터에서 교회에서 작은 시련들을 인하여 나 개인의 인내의 바닥을 보기 전에 그 속을 더 깊게 그리고 넓은 믿음으로 쌓아 나가야 할 시간이 바로 지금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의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 교회 증언 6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혼이 신앙의 승리를 얻는 비결. 이 영혼들과 함께 기도하라. 믿음으로 이들을 십자가 밑에 데려오라. 그들의 마음을 그대의 마음과 하나로 묶고 믿음의 눈으로 죄를 지고 가는 예수께 마음을 고정하라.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불쌍하고 죄된 자신들을 바라보지 말고 구세주를 바라보게 하라. 그리하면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면 마치 그것이 정직하고 양심적인 것 같이 생각하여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힘들고 어렵고 가장 그 위험한 그 시험에 직면할 때에 우리의 믿음의 가장 연약함을 드러내야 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훈련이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주적 투쟁 앞에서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오늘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루의 승리가 쌓여져서 더 큰 힘을 얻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훗날 더 큰 승리의 경험을 우리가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믿음의 길을 따라 갈 때에 우리는 최후의 시험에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믿음의 힘을 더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자리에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으로 보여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실천되어질 수 있는 능력을 기도의 자리에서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참으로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시험들이, 그 고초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이 주어진 바로 이 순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예수의 믿음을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